186번 특수 목적 차량 구축전차 야크트 티거입니다. 야크트 티거는 티거2의 차체를 기반으로 설계된 독일군의 구축전차입니다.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막을 내린 1943년 당시 독일은 소련군과 전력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은 전쟁 초기에도 항상 소련군에 비해 전력이 부족했었습니다. 히틀러는 툭하면 300 스파르타 용사처럼 싸우라고 하였지만 그러려면 특단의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기갑부대도 상황이 좋지는 않았는데 당시 독일군은 소련군에 비해 양적으로 경쟁이 안 되기에 질적으로 앞서야 했습니다. 반면 1942년 말부터 6호 전차 티거가 투입되면서 질적으로는 우세하였으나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했고, 이에 독일군은 고심 끝에 돌격포, 자주 대전차포, 구축전차처럼 기반이 되었던 전차의 체급에 비해 화력을 강화한 다양한 장비들이 만들어져 전선에 투입되기 시작합니다. 티거 구축전차에 탑재되는 12.8cm 44 대전차포입니다. 화력만큼은 강력했으나 견인포로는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전투 효율이 상당히 떨어져 대량으로 생산이 불가능했던 장비입니다. 독일군은 약 3000m 정도의 거리에서도 적 전차를 완벽하게 격파할 수 있는 새로운 기갑 장비가 필요로 했었는데 12.8cm 대전차포를 전차에 탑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겠다는 의견들이 모아지게 되면서 신형 탱크 개발이 시작됩니다. 거포를 차량에 탑재하려면 당연히 차체가 커야 했습니다. 1943년 초 6호 전차 티거나 5호 전차 판터의 차체를 염두에 두고 사업이 개시되었는데, 거포를 장착하기에는 판터나 티거의 차체로는 구조 자체가 부적합한 것으로 판명이 났었습니다. 이때 당시 등장한 것이 한창 개발 중이었던 6호 전차 B형, 즉 티거2였습니다. 티거2는 거포를 장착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차체가 컸습니다. 티거2급의 차체에 12.8cm의 거포를 장착시키고 장갑과 화력까지 증가시킨 신형 구축전차, 즉 티거 구축전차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하게 됩니다. 티거 구축전차는 데뷔와 동시에 제2차 대전 중 실전에 투입된 기갑 장비들 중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강력한 공격력과 방어력을 갖추었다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1945년 1월까지 약 150대 정도를 생산할 예정이었으나 여러가지 이유로 진도가 지지부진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때 당시에는 전쟁 말기라 물자 조달에 어려움이 많았었고 계획대로 생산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또 부속과 자재의 확보가 어려웠고 연합군의 대대적인 폭격으로 생산시설이 막대한 타격을 입어 계획에서 틀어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급하게 만들어진 독일의 구축전차, 그리고 충분한 시험이나 개선 요건을 거칠 시간도 없었기에 품질상 문제도 많았습니다. 많은 기대 속에 탄생하고 강력했으나 정작 애물단지 취급을 받은 독일군의 기갑장비 야크트티거 리뷰였습니다.
오우, 중국 마우스. 일단은 독일 구축전차이고요. 야크트 티거라고 차체를 티거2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만들어진 탱크입니다. 그래서 포탑 같은 경우는 일체형 포탑이라 장갑 같은 경우는 좀 좋은데 기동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둔합니다. 아참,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모드가 지금 라디오 voice mod라고 영어로 나올 거예요. 독일 전차랑은 약간 어색하고 어울리지 않기도 하지만 요새는 워낙 유저들이 custom mod를 잘 만들어서 한번 적용을 좀 시켜봤습니다. 지금 실제로도 오리지널 이 JAGDTIGER 엔진 소리랑 또 다를 거예요. 이것도 지금 사운드 mod가 적용이 된 거고요. 일단은 사이드가 밀릴 가능성이 있어서
Relay to Deadly. ETA 60 over 100.
전방에 하나,
Personnel suppressed. Receiving no fire from the target structure. Over.
앞에 있는데 건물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앞쪽에 예상 지점인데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우, 하나 있고 안쪽에 또 있네요. 대장전이 길어서 근데 오른쪽에도 있죠? 오른쪽부터 먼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마우스 어디 갔지? 마우스?
One by one, you got a huge force.
자, 오른쪽부터 정리를 합시다.
We did see shots fired.
아이고, 피각 잡고 nice shot, nice shot. Minimap이 시뻘겋네. B쪽에. 장전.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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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두네. 아, 뒤에도 있어서 문제가. 하나 컷하고 빠졌다가 지금 라인 자체가 완전 <laughs> 난타전이라 지금 뭐 사운드 플레이고 뭐고 그럴 때가 아닙니다. 자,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오른쪽 바깥쪽 라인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 템포 쉬고 라인 상황을 좀 보고 들어가든지 하겠습니다. 이쪽에 적이 올 가능성이 있어서 오른쪽, 아, 조금만 더 있다 갈걸.